자, 안녕하십니까. 이양수 회계사입니다. 이제 연말정산을 마감할 때죠. 이미 간소화서로 다 열람들 하셔서 동료들이 제출하셨고요. 이제 마지막으로 연말정산을 검토하고 어, 프로그램을 돌려서 마감하고 삼월 십일 날 전자신고를 쏘면 끝나죠. 근데 이제 이, 이, 뭐, 요 한 시간짜리 강의는 연말정산 파이널 리뷰입니다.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좀, 음, 조심해야 될 것들, 이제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게 연말에 법이 바뀌어서 이천십구 년부터 소급 적용되는 게 뭐예요, 회계사님? 강의할 때 했는데 그 얘기들을 위주로 설명을 합니다. 자, 이미 저희 아이파에는 요렇게 파이널 리뷰와 관련돼서 이천이십 년 개정세법 중에 연말정산 <clears throat> 소급 적용분이 이렇게 나와 있죠. 그쵸? 프린트물 받으셨어요? 보셨어요? 저희 사이트에 가셔서. 혹시 안 받으신 분은 다시 잠깐 끄시고요. 요거 다운받으셔서 이렇게 프린트 하신 다음에 보셔도 좋겠네요. 이쁘죠? 아주 이쁘게 지금 여러분에게 파일이 제공되어 있습니다. 자, 이제 설명을 하겠습니다. 일 번에 지급명세서 제출 부담이 이제 뭐 완화됩니다. 이렇게 돼 있죠. 자, 우리가 여러분 일용 근로자들은 석 달 단위로 지급명세서를 내잖아요. 그렇죠? 어, 그런데 이게 원래 십 일이었어요. 네 번째 되는 달에 이거를 말일로 바꿉니다. 그죠? 그러니까 이게 소급 적용된다라는 건 이거죠. 이천십구 년 시월부터 십이월 석 달 동안 일용으로 근무하신 분의 일용 근로자는 원래 현행법대로 가면 이천이십 년 일월 십일에 써야 되는데 이거를 일월 말에, 일월 말에 말까지 내라, 이렇게 바뀐 겁니다. 그러니까 원래 말일이었는데 이천십구 년에 법을 바꿔서 십 일로 가다가 실무자님들이 너무 힘들잖아요. 이게 너무 힘들거든요. 그래서 다시 말일로 바뀌었습니다. 요게 소급 적용된 겁니다. <coughs> 소득세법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에 통과 공포되었습니다. 요렇게 됐고요. 그러면 또 이런 근로자 말고 근로소득 간이 지급명세서라는 게 있죠. 근로소득 간이 지급명세서가 있는데 이거는 일 년에 두 번 내잖아요. 일월부터 유월, 칠월부터 십이월, 십이월.
그러시죠? 내는데 이것도 또 어떻게 내요? 칠월 십일, 내년 일월 십일인데 이걸 역시 말일로 바꿉니다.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 칠월부터 십이월 육 개월치 우리가 일용 근로자를 제외한 그 우리 일반 그 근로자님들에게 준 근로소득의 과세 비과세 내용을 똑같이 일월 삼십일일까지 냅니다. 그래서 이제 일용 근로자와 간이지급명세서는 이렇게 해당되는 달에 말일까지 내도록 바뀌었어요. 그래서 일월 말 삼십일일 날 이 두 개가 내겠고요. 거기 써 있습니다만 뭐가 써 있냐면 반가로 이 번에 요 간이 지급명세서를 쏘실 때 요 육 개월의 내용이 잘 보세요. 이런 경우가 있죠. 열어볼게요. 유월달 급여를 칠월에 지급을 한다. 그러면 우리가, 우리가 원천징수 이행 상황 신고서는요, 유월분이지만 칠월이면 원천세는 칠월 지급을 기준으로 해서 이건 팔월 십일 날 칠월달 이행상황 신고서에다 써야 돼요. 그죠? 써야 돼요. 근데 이 지급명세서는 그냥 발생되는 걸로 쓰라 그랬어요. 그래서 여러분 유월에 급여를 칠월 달에 주시면, 주면 이행상황 신고서는 칠월분에 게재되는데 이 근로소득 간이 지급명세서는 유월 달 거에 포함돼요. 이러면 안 맞잖아요. 이거 참 심각한 문제였어요. 그래서 이번에, 이번에 이것도 바뀌어서 뭐예요? 그러니까 이 하반기분부터죠, 여러분요. 요 하반기분부터, 하반기분부터는 십이월 달 급여를 일월에 주면, 일월에 주면 어떻게 돼요? 이거는 기재하지 않아요. 그러니까 이걸 이제 이걸 지급하는 지급 금액 위주로 바꿉니다. 발생을 요것도 소급 적용됐습니다. 특히 이 지급 명세서 잘못 쓰시면 내서 내 잘못 내면 가산세 나오시거든요. 요것도 그러니까 조심하셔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. 자, 일 번은 이런 얘기고요. 이제 이 번으로 갑니다. 기부금 세액공제 공제 방법이 변경이 됩니다. 여러분, 이건 사실은